자, 그러면 오늘 방송, 오늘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전달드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중요한 수호천사 메시지, 특히 오늘은 좀 가족에 대해서, 가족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좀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게 되었고요. 이분이 이제 음성 공개는 좀 부담스럽다고 하셔서 제가 읽어드리는 방식으로, 아쉽지만 읽어드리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까 합니다. 이분의 사연을 시시콜콜이 설명드리는 건 좀 그렇고요. 간단히 개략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젊은 남자분이세요. 젊은 남자분이시고 좀 어렵게 직장인이 되셨고, 거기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좀 심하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좀 많이, 이런 거죠. 들어오는 돈에 비해서 나가는 돈이 너무 많은, 알 수 없는 패턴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저한테 상담을 신청하게 되었고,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분의 어린 시절이 굉장히 너무나 조금 힘들었어요. 너무나 너무나 힘들었는데, 예상하시겠지만 경제적으로 너무나 안 좋은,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시는데 거의 아버지보다는 어머니가 버는 돈으로 어떻게 어떻게 꾸려가야 되는 이런 상황. 예, 감이 오시죠? 감이 오시죠? 아버지도 돈을 벌긴 하지만 수학여행 가서도 뭔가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만큼 사 먹지도 못한 그런 상황, 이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 그런 시기를 보냈는데, 그래도 이분 자체는 이렇게 실력은 없지는 않으신 것 같은데 굉장히 너무나 어떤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나 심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분의 상담을 들어갔죠. 상담을 들어가서 이제 내면 아이를 만났는데, 이 내면 아이가 이런 겁니다. 너무나 조금 갑자기 내면 아이의 모습을 보고 어떤 모습이냐면, 집 앞에서 어머니가 퇴근하기를 기다리는 7살 아이의 모습이었어요. 맞벌이를 가셔서 오셔야 되는데 좀 늦었나 봐요, 그날따라. 그런데 이제 그 어머니를 기다리는 어떤 그 가게 앞에서 너무나 슬픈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그 7살 아이의 마음이 좀 느껴졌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조금 괴로운, 사실 남자분들이 뭔가 눈물 흘리는 모습을 보이기 쉽지 않은데 굉장히 좀 괴로운 이런 좀 눈물을 좀 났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어머니에 대해서 그 시절 그 아이가 그 부모님에게, 그 엄마에게 하지 못했던 말들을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너무 좀 안타까우면서도 좀 같이 나누고 싶은 부분이 몇 가지 있었어요. 그때 이제 이런 거죠. 그 7살 아이가 7살 아이의 마음을 그 당시 이제 힘들게 일하고 돌아오신 엄마한테 말을 하는데, 물론 이제 그 어머니를 보고 너무 이제 안타깝죠. 너무 삶에 찌들어 있고 거기에서만 안타까운 마음이 들면서도 이 아이의 마음이 이렇게 나옵니다. 응?
엄마가 나를 떠나는 게 너무 싫어. 엄마가 돈 벌어오는 것보다 옆에 있는 게 더 좋아. 어디 가지마 엄마. 돈보다 옆에 있는 게 더 좋아. 이런 말이 나오죠. 돈보다 내가 중요하다고 느꼈으면 좋겠어. 이런 말도 나오고요. 엄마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 혼자 남겨진 기분이야. 그래요. 이제 어머니 딴에는 이제 혼자 남겨진 이제 아이가 심심하지 말라고 뭐 이제 뭐 그 비디오방, 만화방에 뭐 이렇게 돈을 이렇게 좀 맞춰놓고 보라고 했는데, 아, 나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런 거보다 엄마가 옆에 있는 게 더 좋아. 이런 말을. 그 어떤 것도 엄마를 대신할 수 없잖아. 이런 말이 나오는 너무나 조금 안타까운 이런 말들이 나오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이제 그 내면 아이를 이제 치유를 하고 그 좀 밝아진 모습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미래 최면을 갑니다. 근데 이제 미래 최면이 되니까 너무 좀 회사에서 너무 잘된 모습, 그리고 가족적으로도 너무 행복한 모습을 봅니다. 너무나 행복해서 이분 표현이 그래요. 아, 내가 이런 행복한 삶을 살아도 되나? 부담이 될 만큼 너무나 행복한 느낌을 받으십니다. 너무 멋진 집에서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자녀의 그 재롱을 보게 되는 이런 너무나 행복한 장면을 이제 보게 되죠. 그래서 이제 미래의 모습으로 미래의 나와 이제 현재의 나가 이제 만나게 됩니다. 미래의 나가 이제 그 성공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 미래의 나가 현재의 나를 딱 만나는 순간, 저도 상담하면서 이런 경우는 좀 많이 거의 못 봤던 것 같은데 너무 그냥 참을 수 없는 웃음을 막 웃으시는 거예요. 그 웃음소리를 <laughs> 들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나 막 그렇게 막 웃겨서 어쩔 수 모르겠다는 식으로 막 웃는 거예요. 너무나 막 호탕하게 막 배를 잡고 웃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냥 웃음이 멈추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한참 웃음이 잦아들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아, 이 한심한 놈 이러는 거예요. 한심한 놈. 어차피 잘 될 건데, 어차피 잘 될 건데 너무 그렇게 뭐 바보같이 살고 있냐. 어차피 잘 될 건데 그냥 편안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잘 될 건데 왜 그렇게 애를 쓰냐. 뭐, 응? 특히 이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뭐냐면 이분이 너무나 직장에서 뭔가 잘 되려는 욕심이겠죠. 그 성취욕일 수도 있고요. 그런 것 때문에 너무나 막 인간관계에 스트레스를 받고 그거를 뭐 어떻게 극복해 보려고 애쓰는 것들이 너무 좀 뭐 안타까운 거예요. 한심하고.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개인적인 내용이니까 그냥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런 거예요.
그렇게 억지로 막 인맥을 만들고 이러는 거 다 소용없고, 오히려 본인에게 필요한 사람은 자석같이 탁 달라붙게 돼 있는데, 이런 표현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자석같이 달라붙게 돼 있는데 그렇게 막 애써서 찾는 인맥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이 얘기를 하면서 제가 한번 그 얘기를 던져봤죠. 자, 그러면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하면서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직장 후배들이나 인생의 후배들에게 해줄 말이 있느냐. 이제 여기부터 이제 심오한 메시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부터가 중요한데 잘 들어보세요. 자, 이제부터 좀 제가 좀 잘 읽어드릴게요. 가족이 제일 중요한데, 가족이 제일 중요한데, 그 두 번 반복했어요. 가족보다 중요한 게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을 가족처럼 생각한다고. 다른 사람들은 전혀 관계도 없는데 가족이 제일 중요한데 가족한테 집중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잘 돼요. 가족이 첫 번째예요. 자, 이 말이 이제 중요합니다. 가족은 또 다른 나 자신이에요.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가족은 또 다른 나 자신이에요. 내가 나눠져 있는 것들. 이게 가족이라는 겁니다. 가족들과 같이 있어야 1이 완성됩니다. 100%가 완성됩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게 너무 핵심적이었던 것 같아요. 가족이란 내가 나눠져 있는 것. 가족은 또 다른 나다. 이 말이 굉장히 핵심적으로 나옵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제가 아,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대답이 아니구나 싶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질문을 던져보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그 가족을 부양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조언해주고 싶은가요? 물었더니 가족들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일을 해야 해요. 가족들이랑 너무 떨어져 돈을 벌겠다고 하면 안 되고 벌 수 있을 만큼만 벌고 가족들 근처에서 일해야 해요. 떠나 있을수록 갉아먹게 돼요. 분명 가족을 주변에 두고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어요. 더 많은 돈을 바라고 더 멀리 가면 갈수록 자신을 깎아먹어요. 근처에서 찾아야 돼요. 분명히 있어요. 이런 말이 나오죠. 핵심은 이겁니다. 가족과 너무 멀리 떨어지지 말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 가족의 의미에서 제가 다시 물어봅니다. 가족의 의미는 어떠냐 물어봤더니 가족은 나예요. 가족이 없으면 100% 채워져서 행복할 수가 없어요. 가족은 다 나눠져 있어요. 100이라고 하면 엄마, 아빠, 딸, 부인 그런 모든 것들이 다 같이 있어야 그 100% 그 자체로 하나일 수 있어요. 떨어져 균열되고 싫어하고 하면 20%, 30%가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100% 내가 되었을 때 살아갈 수 있어요. 가족끼리 사이가 좋아야 돼요. 그래요. 참 너무 이게 멋진 표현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살다 보면은 불가항력적으로 뭐 이렇게 가족과 같이 못 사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사고 등으로 떨어져 사는 가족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떤 건가요? 그랬더니, 자, 이 말도 조금은 가슴 아프지만 중요한 메시지 같아요. 그런 건 본인이 가족을 옆에 뒀을 때 불행했기 때문에 그런 사고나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실제로 옆에 뒀으면 더 끔찍한 일을 겪었을 거예요. 슬프고 아프지만 마음속으로 그리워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하는 게 차라리 서로 간에 좋아요. 같이 있었으면 원수가 되었을 거예요. 이런 표현들. 그래요. 뭔가 같이 있으면 오히려 더 안 좋은 일이 생겼을 것이기에 이렇게 외부적으로 떨어져 지내는 이런 경우도 있다. 이런 표현이 나오죠. 자, 그래서 제가 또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이가 나쁜 가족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물었죠. 그랬더니 그대로 둬야 돼요. 이건 좀 저에겐 좀 예상치 못한 답변이었어요. 어쨌든 읽어볼게요. 그대로 둬야 돼요. 오해를 풀려고 말을 하다가 더 심한 상처가 생겨요. 시간이 해결해 줄 거예요. 자, 핵심은 이거였습니다. 시간이 해결해 준다. 시간이 해결해 줄 거예요. 서로 이미 잘못한 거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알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걸 어떻게 앞당겨 보려고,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데 앞당겨 보려고 10분이라도 더 빨리 회복하려고 하다가 더 일을 그르친다는 거죠. 너는 나를 좋아해야 돼. 이런 마음으로 다가가니 상대방도 거부감이 생기고, 이런 것들. 이제 뒤에 이제 이런 어떤 기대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가 좀 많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안 좋은 일을 만드는지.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어차피 회복될 관계입니다. 억지로 화해하려고 오히려 서로 더 멀어지는 일이 있으니 차라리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요. 여기서 방점은 이거예요. 어차피 회복될 관계. 저는 여기에 방점이 있다고 봐요. 어차피 회복될 관계이니 너무 긁어부스럼 만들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그런 것들이 더 큰 상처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 그것을 조금 더 좀 시간에 맡기고 기다려보라. 이것이 오히려 더 나을 수 있다. 이런 말이 나왔죠. 자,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물어봤습니다. 아무래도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이 그 사별한 아픔을 겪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별한 이별을 경험한 가족들은. 그랬더니 좀 깊은 한숨이 나옵니다. 하 하면서 그 아픔이 하면서 쉽게 말을 잇지 못하다가 그 아픔이 아픔 속에서 그 아픔을 느껴야 된대요. 그거를 느껴야만 감정이기 때문에 꼭 느껴야 된대요. 그래요. 너무나 아프지만 그 감정을 느껴야 된다는 거죠. 그게 너무 좀 말을 잇지 못하다가 그게 너무 힘들고 너무 소름 끼치고 아프고 그래도 느껴야 된대요. 느끼고 나면, 받아들이고 나면, 그렇게 힘들게 받아들이고 나면 괜찮아져요. 거부하고 계속해서 덮으려고 다른 걸 찾고 마음의 위안을 찾으면 안 돼요. 차라리 받아들이고 충분히 슬퍼하고 충분히 슬퍼해야 해요. 표현하지 못해서 그런 일이 일어나요. 자기가 느껴져야 하는데 회피하고 계속 피해 다니고 도망 다닐수록 그런 일은 계속 일어날 거예요. 소름 끼치고 그래도 그것을 충분히 느껴야 됩니다. 그래요. 이 말이 굉장히 좀 아프지만 좀 중요한 말이고 제가 늘 자주 하는 말이기도 하죠. 제가 괴로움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거를 내 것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굉장히 아프죠. 가족은 나라 그랬잖아요. 내가 나눠진 것이 가족이라 그랬는데 그 가족을 사별하고 영원히 만날 수 없는 관계 얼마나 슬프고 아프겠어요. 내 한 몸이 잘라지는 그런 느낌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온전히 느껴봐야 된다. 느껴야 된다. 그래야 그것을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그것을 너무 다른 대안으로 위안을 찾지 마시고 차라리 그것을 더 깊이 느껴야 된다. 그 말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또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사이가 나쁜 것도 아니고 너무나 이렇게 사랑하는데 그런 일을 당한 가정들은 어떻게 된 건가요? 너무나 사랑하는데 가족 그렇게 이별하거나 이런 일들. 여기서도 굉장히 또 중요한 말이 나오죠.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될 부분인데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자기 안에 그런 마음이 그걸 불러왔어요. 자기는 모르는데 자기 마음 속에서 이런 거죠. 이야, 잘 지내다가 엄마가 한번 잘못했다고 엄마 싫어. 엄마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무의식적으로 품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엄마가 죽으면 그것도 모르고 후회하고 땅을 치고 결국에 생각하고 마음에 품어서 생긴 일인데 자기 다 업보예요. 생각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다 맞춰주지 않았다고 해서, 사랑하는 사람이 다 맞춰주지 않았다고 해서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마음에 품기 때문에 생각한 대로 다 이루어져요. 자, 어떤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얘기했죠. 생각한 대로 다 이루어져요. 그만큼이 크다는 거죠. 그 힘이. 단지 그 힘의 크기가 증오하고 미워하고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한 번만 생각해도 그게 너무 커요.
마음에 품고 있어요. 맛있는 거 안 사줬다고 그때부터 미워하고 습관처럼 마음에 품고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다 맞춰줄 거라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럼 거꾸로 증오를 낳아요. 이게 정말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기대감이 크니까 맞춰주고 잘해줘야 하는데 왜 이걸 안 해주지? 저건 안 해주지? 짜증나는 사람이야. 네가 없어도 잘 살 수 있는데 무의식적으로. 그렇죠. 사랑한다는 이유로 너무 기대했던 그 마음이 또 이런 증오를 만들어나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이 다 맞춰줄 거라는 생각, 기대를 버려야 된다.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다 맞춰줄 수 있는 건 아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여러 연인관계나 부부관계나 또 자녀와 부모의 관계에서도 너무나 중요한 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또 물어봤습니다. 만약에 기존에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이라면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기대감을 내려놔야 해요. 사랑은 부담스럽지 않게 하는 게 최고예요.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도 서로 편해야 제일 좋아요. 저 사람은 나를 사랑하니까 하는 기대치를 없애야 해요. 너무 기대를 많이 해요. 드라마, 영화 봤던 것처럼 나한테 잘 해줘야지만 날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어려울 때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생각해서 옆에 있는 거니까 같이 있는 그것만으로도 날 사랑하는구나 하고 느껴야 돼요. 기대를 하면 증오를 낳아요. 이 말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왜 소위 말하는 우리가 그 집착하지 말라, 이런 것이 여기에 내포된 그 말인 것 같아요. 뭔가 우리가 집착하고 기대하게 되면 자꾸 기대하게 되고 그것이 만족되지 않으면 또 그거에 대한 미워함이 생기고, 소위 이게 애증이죠. 애증. 그죠? 그냥 나랑 아무 관계도 아닌 사람에게 기대도 안 하죠. 그런데 내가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일수록 자꾸 뭔가 이렇게 기대를 하게 되고, 기대를 하다 보니까 실망하게 되고, 실망하다 보니까 미워하게 되고 증오하게 되고, 사랑하는 사람인데 그런 악순환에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끼리 기대하는 걸 내어놓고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부담 주지 말아야 된다. 사랑은 받는 게 아니고 주는 거다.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담겨 있는 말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가족 간의 사랑은 어떻게 실천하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게 제일 어려워요. 가족은 나 자신이기 때문에 나부터 잘 돌봐야 돼요. 이거 정말 저에게는 우문현답이었던 것 같아요. 가족은 나 자신이기 때문에 나부터 잘 돌봐야 돼요. 내가 아프고 내가 힘들고 하면 그게 가족한테 악영향이 돼요. 가족은 나 자신이라 나를 잘 돌봐야 돼요. 내가 먼저 편해야 하고 내가 먼저 행복해야 해요. 그걸 보고 어머니 아버지도 편안하고 행복하고 옆에 있는 연인도 행복하고 편하고 자식도 편안할 수 있어요.
아, 이게 저에게서는 정말 기대하지도 못했던 정말 우문현답이었던 것 같아요. 가족의 사랑을 실천하는 게 나를부터 돌봐야 된다. 나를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된다. 내가 가족이고 가족이 나이니까. 너무나 좀 중요했던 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존재가 누구인지 한번 이름을 물어봤더니 이분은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 항상 이 자리에 있었어요. 언제나 언제나 이 자리에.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이것도 너무나 멋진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내담자이신 분에게 뭐 할 말이 있는지 이렇게 얘기를 해봤더니 몇 부분만 좀 읽어드리면 그래요. 아, 진짜 너의 삶을 보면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 참 너의 삶 자체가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 이제는 내가 너를 편히 쉬게 하고 행복하게 할 거니까 모든 것을 내놓고 편히 살아라. 정말 고생했다. 값진 인생이었다. 그리고 이분이 중간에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런 말이 나올까요? 네가 자살하려는 순간에도 내가 있었어. 네가 만약에 목숨을 끊었다면 이야, 엄청난 고통을 맛봤을 거야. 하지만 지금 이렇게 살아있어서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고맙고 이제는 정말 편하게 해줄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살아. 편하게. 네가 아둥바둥해도 그게 바로 아둥바둥할 일을 불러오는 거야. 편하게 살게 해줄게. 계속 편할 거니까 조급하지 말고 집착하지 말고 가족한테 잘하고 편하게 살아라. 자, 이러고 이제 상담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유, 그래요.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제가 이렇게 읽느라고 채팅은 잘 못 봤고요. 어쨌든 오늘 이 내용이 너무나 좀 이런 거예요. 이 상담은 젊은 남자분이었어요. 젊은 남자분. 거의 뭐 결혼도 안 하신 남자분이었는데 어떻게 이런 말이 나올까 싶은, 저도 상담하면서 참 이런 걸 많이 느낍니다. 뭔가 어떻게 이런 말이 막 나올까, 이런 대답이 나올까. 어떻게 보면 정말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누구나 쉽게 대답할 수 없는. 그런데 이런 말이 이렇게 술술 나온다는 게 저는 여러 번 이렇게 상담하지만 참 신기합니다. 신기해요. 사실 이제 뭐 제가 이제 수호천사라는 이름으로 방송을 많이 하지만 실제로 이게 수호천사인지 뭐 내 안의 자아인지 모르죠. 상위자아인지 뭐 그냥 무의식의 상상인지 모르는 거죠. 어떻게 그걸 증명할 수 있겠어요. 그래도 참 제가 그래도 여기에 의미를 두는 건 어떻게 이런 대답이, 이렇게 심오한 대답이 나올 수 있는가, 이런 것들. 그리고 거기다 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상담에서 어떻게 이렇게 일관된, 뭐 디테일은 좀 다르지만 큰 맥은, 그 중심의 그 맥은 다 이렇게 일관된 메시지가 나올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이 정말 신기하고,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이 또 느낌으로 알잖아요. 이게 그냥 딱 듣는 느낌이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이 내용 중에서 저는 뭔가 이 가족의 의미에 대해서 좀 새롭게 생각해보는 그런 좀 메시지였고, 또 많은 분들이 그걸 좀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죠. 제 핵심적인 게 그거잖아요. 가족은 나의 나누어진 존재들이다. 그 가족이 다 있어야 완전해진다. 100% 체험이 된다. 가족은 나고 나는 가족이다. 이게 굉장히 좀 의미심장한 게, 제가 예전 영상에도 그런 거 많이 찍었죠. 왜? 그 미래 최면, 전생 최면 다 통틀어서 최면 속에서 가장 행복하게 떠오르는 장면 넘버원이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장면이라는 거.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미래 최면에서 뭐 굉장히 거창하고 막 부자 되고 이런 것도 물론 떠올리지만, 궁극적으로 가장 행복감을 느끼는 장면은 거의 대부분이 뭔가 가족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식사하는 장면인 경우가 많았어요. 그만큼 우리의 무의식 속에서 가족이란 특별한 존재인 것 같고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걸 제가 느끼게 되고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의 어떤 무의식 속에 어떤 그 가족의 자리가 다 있는 것 같아요. 가족의 자리. 그래서 아버지의 자리, 어머니의 자리, 뭐 형제의 자리, 뭐 자녀의 자리. 어떤 무의식 속에. 그리고 그 자리에 뭔가 이렇게 꼭 실제 아버지가 아니더라도 뭐 삼촌이 될 수 있고 목사님이 될 수도 있고 뭐 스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동네 삼촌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그 자리에 이런 것들이 잘 실제 부모님이든 아니든 간에 실제 가족이든 아니든 간에 그 자리에 뭔가 이렇게 잘 채워진 상태에서 성장한 그런 경우, 그럴 때 가장 잘 성장하고 그 다음에 뭐 행복감도 가장 느끼는, 안정되는 걸 느끼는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가장 완성된 것이 가족끼리 이렇게 모여서 식사하는 그런 장면이 아닐까. 그래서 첫 번째, 이 가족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이를 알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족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것도 우리가 나도 모르게 뭔가 이렇게 잘못된 생각을 했던, 순간적으로 그냥 뭐 하나 잘 안 해줬다고, 뭐 기대에 못 미치지 못했다고 뭐 미워하고 이랬던 것들이 무의식 속에 남아서 그런 것들이 실제로 벌어지기도 하는 생각이 굉장히 강력한 힘이 있다는 것을 또 알려주는 것이 있었고, 또 하나 사랑이라는 것에 대해서 사랑한다는 이유로 너무나 기대를 많이 하기 때문에 거기서 증오를 낳게 되는, 미움을 낳게 되는, 그래서 사랑을 하는 사람에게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모든 걸 맞춰줄 거라는 기대 자체를 내려놔야 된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모든 걸 다 맞춰줄 수 있는 건 아니다. 그리고 이 사랑을 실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나 자신을 돌보는 것이다.
내가 잘 돼야 가족도 잘 되는 것이고 내가 행복해야 가족도 행복한 것이다. 이 말이 너무나 심장이 너무나 심오하고 중요하고 많은 분들이 같이 나눴으면 하는 좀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쉽게도 이 음성은 나누지 못했지만 그래도 오늘 받은 아주 따끈따끈한 아주 중요한 메시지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시고 좀 그 메시지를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혹시 외면했을지도 모를 그런 여러분들의 가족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에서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오늘 전달드린 메시지는 여기까지였고요. 아이고, 오늘 <laughs> 제 생방송 최고 시청률이네요. 최고 시청률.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